와,
こちらは 가고시마 ですね.
진짜 아무것도 없다.
와, 뭐야?
<laughs>
여기가 일본이야?
<laughs> 이 새끼 갑자기 왜 일뽕 맞았냐?
너 일본 처음이야?
<laughs> 이 새끼 일뽕 쳐맞았는데?
여기가 일본이야? <laughs>
<laughs> 밟자마자. 국내선 이쪽 방향으로 가면은 그거 사는 거랑 티켓 사는 거랑 그 패밀리마트 있다 했어.
패밀리마트? 아, 패밀리마트. 패밀리마트 좋지.
왜?
아, 씨, 선글라스 안 가져왔다.
아, 선글라스를 안 갖고 왔어. 씨.
차에. 아, 진짜.
선글라스 필요 없어.
아, 휴양지, 아니 선글라스 없으면은 진짜 한
어차피
아, 나 집에 갈래 그냥.
아직 가오 한 두 단계는 떨어져.
아, 나 집에 갈래.
아, 나 진짜 가오 두 단계는 떨어져. 선글라스 없으면 안 돼.
난 여행 갈 때마다 챙기는데 한 번도 안 쓰는데.
내가 쓸게 그럼.
나 없어.
<laughs> 갈 때마다 갈다 챙긴 다음에.
<laughs> 갈 때마다 챙긴다며.
안 챙긴 거 최초.
<laughs>
이제부터 안 챙긴다.
<laughs> 씨.
<laughs>
씨.
아, 안 되겠다. 선글라스 하나 사야겠다.
<laughs>
못 참겠다 이거 진짜.
미친놈이네.
선글라스 없으면 나 솔직히, 아, 난 선글라스 안 낀 애들이랑 좀 놀기 싫더라.
출근도 해야 된다며.
근데 휴양지 와가지고.
출근도 해야 된다며.
난 선글라스 안 끼면 놀기가 싫어 그냥.
헛소리 지금 하지 말고.
아, 여기도 있네 자판기.
뭔데? 복숭아물?
근데 현금이 없죠?
나 동전 있는데.
복숭아물 없다. 근데 복숭아물 없어.
나 동전 있는데. 눈물이 뭐야?
복숭아물.
네가 안 땅, 네가 사이.
이제 일본어 쓰는 거냐?
안강기가 나이.
<laughs>
약간 제주도 느낌인데?
좀 리틀 제주도.
그러게.
<laughs>
더워.
이거 뭐야? 이거 택시야?
모르겠네.
어, 맞네, 택시.
근데 일본 택시는 내가 문 닫으면 안 되잖아.
맞아.
왜 안 돼?
알아서 닫아줘.
알아서 닫아주거나 자동문이야.
닫으면 어떻게 돼?
안 다쳐.
아, 진짜.
안 다치거나 예의 없는 새끼 취급받아. 진짜 그랬어. 근데 안으로 걸으면 안 되냐? 내 안에 들어갈 거 아니야?
아, 근데 맞아. 이거 유명해.
어, 우리 수원부다.
이거 유명해.
그게?
아, 이거 해야 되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거.
아, 이거 진짜 해야 되는데.
아니야, 아니야.
왜냐면 우리 여기 이제 안 와.
아, 신발이 이제 양말 수건이 있어야 되니까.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거 하는 방법 있는데 알려줘?
뭔데?
할 거야?
아니, 뭔데?
한 3초만 할래? 아, 1분만?
손을 담그는 거야?
이거 아니야, 발목으로 닦으면 돼.
아, <laughs> 이렇게?
어, 발목으로 닦으면 돼.
아, 그럼 안 할래.
가.
물바지야.
아, 해보고 싶긴 한데.
아, 손만 담글까? 이 새끼 물 튀기는 거 제일 싫어하는 새끼.
오, 야, 뜨거워. 온천이야?
안 뜨거운데?
온천, 온천일걸?
온천수야?
온천수 아니야 이거? 온천수.
근데 냄새를 맡.
근데 냄새가 온천수잖아.
아니, 냄새 맡으면 알지?
아, 냄새 온천수야.
응. 냄새 맡으면 알지.
온천수잖아.
저기 지금 떨어지잖아.
아니, 저걸 퍼 올린 거겠지.
아, 가?
아, 잠깐만.
아, 이거 하고 갈까? 아, 진짜 5분만? 5분의 행복?
나 화장실 가고 싶은데?
너 하고 갔다 와. 나 이거 누르고 있을게.
아, 그건 싫어.
왜?
그건 싫어. 나도 시간을 좀 줘.
근데 빡치는 게 나 지금 수건이 있다?
아, 야, 야,
근데 내가 수건을 너네 발
아, 자.
오케이, 오케이.
닦기에 쓰니까 좀 빡치네.
<laughs> 오케이, 오케이. 나도 담글게.
저로 건너갈까?
아, 건너갈까?
아, 저.
오케이. <laughs> 아, 수건 있으면 빨리빨리 말해야지.
말할까 말까 지금 한 20원, 20원. 아, 그럼 야, 여기서 음료수 하나 뽑자.
아, 오케이.
어때?
아, 너 돈도 있지, 동전도.
어, 동전 있어.
쓰자, 쓰자. 야, 나 화장실 갔다 올게.
<laughs> 이 새끼 홍보했다고?
아, 잠깐만. 아.
뭐 먹어본 거 있냐?
나 맛있는 거 알려줄게. 아, 이거 맛있어. 이거 맛있어. 이게 제일 이거랑 이거 세 개 다 맛있어.
홍차냐?
나는 근데 이거 두 개 좋아해. 이거 홍차.
그래.
이거는 너 좋아할 거야.
근데 이게 되려나 모르겠다. 100엔 하나 있고 140.
140. 140. 이거는 밀크티고 이거는 그냥 홍차. 근데 그냥 이것도 맛있어.
나 밀크티 먹어볼래.
이거 진짜 맛있어. 오케이? 밀크티.
내가 이거 연정이가 사준 거다. <laughs>
뭐? 이거? 오케이.
야, 우리가 마지막 밀크티였어.
아, 진짜? 없어? 와, 개 감성이다.
아씨, 수건 괜히 갖고 와가지고.
아, 있으면 빨리빨리 말해야지. 아,
여기가 철저히 가깝네.
너무 오래 있지 말자, 근데. 어, 와, 씨. 좋은데?
오.
야, 씨, 좋은데? 아, 미끌미끌거려. 약간 이렇게, 그지?
그렇네. 이거 좋은 물 들었잖아.
어. 좋다. 야, 이 미끌미끌거려. 와, 씨, 야, 이거 좋다. 너무 좋은데?
그래서 물이 진짜 다르긴 하다.
응.
음료수.
가고시마가 좋대. 아,
밀크티 하나 할까? 나이스.
먹지 마.
얼마야?
1,400원.
맛있는데?
개맛있어, 그냥, 이거.
나도 이거 찍어놔야겠다.
찌꺼기가 있는데?
아, 뭐야.
고맙다. 너 턴 지나갔다. <laughs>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맛있네. 맛있어.
개맛있어. 저거 홍차 버전도 맛있고, 레몬 저거도 맛있어. 저 기회 될 때마다 하나씩 먹어보자. <laughs> 너 밀크티 안 좋아한다며. 존나 밀크티 맛인데? 백천?
아, 맛있어, 맛있어.
어, 좋다. 야, 이거 시간 정해. 우리 이러다가. 야, 15분에 갈까? 아, 버스 시간 보자. 3시 18분. 아, 18분, 28분 이렇게 10분 단위로 있어.
근데 현금도 뽑아야 되잖아.
어, 현금도 뽑아야 돼. 야, 대충 한 15분쯤 가자.
근데 개인적으로는 나는 수산버거도 나은 것 같아. <laughs>
야, 수완분은 이렇게 미끌미끌 안 거려.
미끌거리는 거 좀 찝찝한데?
아, 뭐, 약간 이거 취향이긴 한데. 근데,
아니 왜냐면 수산버거가 더 따뜻해.
저는 가지마 있다, 우리.
수건을 파네, 자판기에.
근데 뭐, 살 필요 있나? 니께 있는데?
갈까?
15분에 가자고.
흥미 떨어졌는데.
좀 즐겨.
가고시마 중앙역?
너 알아들을 수 있지?
어. 가고시마 중앙역. 어.
어, 텐몬칸. 지금 숙소 가는 거지?
어, 다 왔어. 야, 여긴 약간 좀 그거 같다. 용산역 근처. 서울역 같아.
앞에 있다. 뭐가 예뻐? 저 나무?
여기 약간 청계산 같아.
공감이 안 된다.
청계산?
청계산. 엄청 이뻐.
잘 나온다. 아, 이거 액션 캠으로 개 잘 나오는데 지금? 개 잘 나와.
그냥 서봐. 내가 색감을 보여줄게.
찍어봐. 길도는 갤럭시를 쓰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평가 절하가 될 수밖에 없다. 후쿠야. 오. 오. 뭔가 일본 느낌 많이 난다.
어.
오.
오, 여기 너 바닥 뚫려 있었어.
어, 뚫려 있어.
깜짝 놀랐네. <laughs> 너무 촌놈 같았나?
이거 뭐라 하지 이런 걸?
다다미.
다다미? 흑돼지는 먹는 이유가 기름 때문에 먹는 거래. 근데 안심에는 기름이 아, 진짜 너무 잘 먹었다. 진짜 이거 인정.
이게 돌리는
아, 돌리는 거.
가차샵?
아, 가차는.
가차샵 가자, 가차샵.
아, 너 가차 하고 싶다는 거였지?
아니, 그렇게 하고 싶진 않고, 근데.
파친코를 하고 싶다는 거야?
인형 뽑기.
아마미오시마 와버렸어.
와버렸어.
아마미오시마.
와버렸대.
이거 개 변수인데. <laughs> 어떻게 이거를 내려서 <laughs> 확인하냐?
일단 미안하지만 미안하긴 한데 가서 확인을 안 한 잘못도 있는
이것도 개 변수다. <laughs> 아, 이건
야, 근데 아니.
것 같긴 하다. 내가 잘못하긴 했거든.